오늘은 어깨 통증 중에서 회전근개 파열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 건데요. 회전근개라는 거는 이제 어깨 관절을 좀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존재하는 이제 네 개의 근육들을 말하는데요. 이 견갑골 뒤쪽에 세 개의 근육이 붙어 있고요. 견갑골 안쪽으로, 앞쪽으로 하나의 근육이 붙어 있고, 그래서 어깨의 움직임을 가능하게 해주고 어깨를 지지해주는 그런 근육인데요. 회전근개 파열이라는 거는 이 근육의 힘줄 부분에 이런 식으로 손상이 일어난 거를 말하는데요. 생각보다는 조금 흔한 질환이고요. 뭐 외부에서 강한 외상이, 외상으로 인한 충격으로 인해서 이제 그런 힘줄이 파괴되는 경우도 있고, 이런 식으로 충돌 증후군이라고 해가지고 견봉이랑 이제 위팔뼈, 상완골 사이가 좁아지면서 이제 팔을 움직일 때마다 이 힘줄 쪽으로 좀 씹히면서 통증이 발생을 하고요. 이런 게 계속 반복되다 보면은 조금씩 상처가 나서 파열이 되는 이런 형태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파열이 일어나는 정도에 따라서 파열이 심해질수록 팔을 들어올리기가 점점 힘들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파열이 완전히 끊어지는 형태로 완전히 파열이 되면은 팔을 들어올리는 것 자체가 조금 힘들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drop arm, drop arm test라는 검사를 통해서 이제 완전 파열됐는지를 검사를 할 수가 있는데, 팔을 들어올릴 수 없더라도 옆에서 사람이 도와주면서 이 정도까지 팔을 올리게 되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버티고 있을 수는 있거든요. 왜냐하면 다른 근육들이 삼각근이나 이런 것들이 팔을 잡아주기 때문에. 하지만 여기서 의사가 위에서 손을 위에서 아래로 살짝 누르기만 해도 버티는 힘이 전혀 없기 때문에 팔이 좀 뚝 떨어지게 되고요. 이런 사인을 봤을 때 이제 회전근개 쪽이 좀 완전히 파열됐구나 라고 판단을 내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증상은요, 이제 팔을 들어 올릴 때 주로 통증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이제 힘줄 쪽이 좀 손상이 됐기 때문에 근력도 조금 약해지게 되고요. 완전히 파열됐을 때는 어깨를 좀 전혀 들어 올릴 수가 없게 되겠습니다. 검사는 주로 저항 검사라는 검사를 하는데요. 이 이제 검사를 하고 싶은 근육을 최대한 힘을 주게 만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팔을 들게 하고, 의사는 검사하는 사람은 위에서 아래로 누르고 환자는 버티는 거죠. 그럼 이제 극상근이라는 근육에 힘이 들어가면서 이때 이제 통증이 어깨 쪽에서 발생했을 때 극상근 힘줄 쪽에 이제 조금 이제 파열 소견이 있구나라고 이런 식으로 검사를 하게 되는 거고요. 자, 극하근이라는 근육은 팔을 이제 바깥쪽으로 돌리는 데 사용되는 근육인데, 팔을 돌리게 하고 바깥쪽에서 팔을 돌리지 못하는 방향으로 힘을 주면서 저항을 하는 거예요. 이때 이제 어깨 쪽에 통증이 발생을 하면 역시 이제 극하근 쪽 힘줄에 문제가 생겼다라고 판단을 내리게 되는 겁니다. 좀 주의해야 될 그런 동작들이 있는데요. 이제 회전근개 쪽에 파열이 일어났다는 건 좀 상처가 나 있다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제 상처가 나 있기 때문에 그 상처가 자극되지 않도록 관리를 잘 해주셔야지 회복이 빠르게 되겠죠. 이제 사소하게 조금 찢어져서 평소에 이제 뭐 큰 무리가 없기 때문에 계속 팔을 사용을 하시다가 같은 문제로 몇 년 동안 이 반복적인 그 통증을 가, 가지고 이제 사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잘 알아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먼저 이제 팔을 이런 식으로 어깨보다 위쪽으로 들어 올리는 이런 동작을 할 때 이제 그 상처 부분이 자극이 되게 되고요. 주무실 때도 어깨가 안 좋은 쪽 어깨를 아래로 두고 이런 식으로 주무시게 되면은 여기 상처난 부분이 계속 자극이 되겠죠. 그리고 자는 동안 누르고 있으니까 혈액순환이 좀 안 되기 때문에 회복이 좀 더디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팔을 올리거나 이거를 아픈 쪽을 아래로 하고 주무시는 거를 최대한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 어, 일단 round shoulder라고 해가지고 어깨가 이렇게 안쪽으로 말려 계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어깨 쪽에 충돌이 좀 더 잘 일어나기 때문에 평소에 자세 같은 것도 신경을 써주셔야 되고, 보통 이렇게 어깨가 안쪽으로 말리는 이유가 이제 가슴 근육이 조금 많이 짧아져서 그런데 이쪽을 이제 늘려주는 스트레칭 같은 거를 좀 꾸준히 해주시면은 이런 거를 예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뭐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완전 파열이 됐을 때는 수술 외에는 치료 방법이 없지만 어느 정도 이제 조금 조금씩 손상이 됐을 때는 이제 보존적 치료로 충분히 이제 케어가 가능하니까요. 그런 식으로 치료를 해주시는 게 좀 더 좋겠죠. 왜냐하면 이제 수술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팔을 못 쓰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한 뭐 육 주 정도 이제 깁스를 하고 있다가 이것도 풀고 나면 또 재활훈련을 몇 달씩 해야 되니까 그거보다 보존적 치료하면서 생활관리 잘 해주시는 게 좀 더 좋겠죠. 한의원에 이런 분들이 오시면 일단 가장 먼저는 이제 침으로 그 주변에 회전근개 근육들을 이완을 시켜주는데요. 이제 근육이 많이 긴장되어 있으면 이제 견봉이랑 이 상완골 사이가 좁아지면서 충돌이 더 많이 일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그 근육들을 좀 풀어줘서 충돌이 좀 덜 일어나고 상처가 자극받지 않게 이런 식으로 일단 접근해주고요. 매선요법이라고 해서 그 상처난 부위에 실을 심어주는 방법이 있어요. 그럼 이제 실이 여기서 두 달 정도 서서히 녹아서 없어지면서 실의 장력에 의해서 약간 꼬맨 것처럼 상처 부위가 좀 더 빨리 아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침이라는 걸 사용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제 인대나 이제 힘줄이나 이런 쪽은 열자극을 했을 때 조금 회복이 좀 빠른 측면이 있어서 이제 상처가 나 있는 부분을 찾아가지고 거기다 침을 꽂고 이렇게 불로 달궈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열자극이 안쪽으로 전달이 되면서 좀 더 회복이 좀 빨리 진행이 되고요. 봉침을 사용을 하기도 하는데 봉침으로 이제 일부러 그 부위를 좀 붓고 가렵게 만들어서 혈류순환을 확 촉진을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혈류순환이 촉진되면은 회복이 조금 그냥 가만히 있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봉침을 같이 써서 치료해주면은 훨씬 빠른 치료 효과를 기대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약을 쓰는 경우도 있는데 이제 막 많이 면역력이 떨어진다든지 회복력이 많이 떨어지는 경우 같은 경우가 많은데요. 그럴 때는 이제 치료를 해도 그거에 대한 반응이 적고 이제 호전 속도가 더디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그런 쪽을 보강해주는 한약을 같이 써주면은 훨씬 더 빠른, 어, 빠른 치료 효과를 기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깨 회전근개 파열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어깨가 조금씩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이거를 사소하게 뭐, 뭐 중요하게 생각 안 하셔서 관리도 잘 안 하시고 치료를 안 하셔서 몇 년 동안 오래 이거를 좀 부직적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깨가 조금 아프다라고 하면은 이제 좀 한의원에 오셔서 충분히 치료를 받아주시는 게 좋고요. 어깨가 아플 때는 어디 가서 치료해주면, 아, 치료를 받으면은 잘 치료를 해드릴까요?
어깨동무요.
어깨동무한의원이요.
네, 저희가 이제 어깨동무 한의원이잖아요. 어깨는 진짜 잘 치료해드릴 테니까요. 자, 어깨동무 한의원으로 오셔서 치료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후 진료 잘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